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크퍼라합니다. 자, 오늘은 사격장, 아, 사격장 연습장 이제 리뷰인데요. 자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시간초가 뜨는데 시간초는 무의미한 것 같고, 자, 일단 네, 총을 줍는 대로 가겠습니다. 줍는 데가, 어 깜짝아. 와, 이거 한 대밖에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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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야 에바야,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. 어 어 어 어 됐다. 자, 신총도 있어요. 레이저, 레이저도 낄 수 있습니다. 레이저는 이렇게 뭐 이렇게 뜨네요. 오, 네, 좋습니다. 이렇게 뭐 지나가는 사람 이렇게 막 이렇게 이게 뭐 맞, 맞출 수도 있고. 어디서 쏘는 거야? 어이구, 샷발이. 스쿠터로 이제 이것저것 돌아다니면 되고, 자, 이렇게 표적 맞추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수류탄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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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수류탄 많네. 폭탄이 있네요. 자, 폭탄 가볍게 여기 이렇게 넘겨주고요. 가볍죠? 가볍죠? 자, 또 가볍죠? 자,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테스트하는 그런 사격장입니다. 낙하산 테스트하는 곳. 여기가 지도 보면은 낙하산으로 표시된 곳이 있거든요. 거기가 낙하산 연습하는 곳인데 한번 가볼게요. 두둔 뚠 두둔 뚠 뚠. 야! 저기는 항상 오토바이가 젠 되더라고요, 제가 봤을 때. 자, 이렇게 지도에 가까이 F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낙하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여기 가볼게요. 여기는 어디냐면은, 자, 여기 레이싱 하는 곳 있죠. 여기 도로 이렇게 여기서 차를 탈 수 있어요. 여기서 여기서부터는 소리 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사람 별로 없겠죠? 버, 벌써부터 이렇게 운전 연습하는 사람도 있죠. 제가 한번 지붕에 뚜껑에다 떨어질게요. 아! 아! 우! 성공! 아빠 진짜 안 딴다. 삼토바이, 삼토바이라도 연습하자.
멀리도 총소리가 들려. 겠네. 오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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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분싸, 갑분싸, 갑분싸. 어, 이거 뭐야, 이거. 왜, 친구야, 친구야, 왜? 와, 진짜 못 맞춘다. 타이어 부시게, 다시 타이어 부시, 타이어. 왜 이렇게 잘 달려? 아, 이게 여기 끼었나 보네. 아닌가? 끼었네.